안녕하세요, SEMOKOK입니다. 기억각인 이 탄에서는 상황에 따른 추천 각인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공속, 이속, 치명타 피해량 등 클래스에 관계없이 필수로 챙겨야 하는 각인 다뤘으니 참고해주시고요. 기억각인 프리셋 추가로 이제 여건이 되신다면 상황에 맞게 여러가지 구성을 조합해서 쓰시면 됩니다. 주력으로 가져갈 수 있는 각인은 크게 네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모험가 피해량, 두 번째 체력 회복, 세 번째 생명력 회복 감소, 네 번째 추가 피해량입니다. 이 중 가장 무난한 것은 모험가 피해량이고요. 칠십 퍼센트 이상 맞춰야 효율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체력 회복의 경우에는 가디언이라 샤이같이 생존력으로 승부를 보는 클래스에 적합하고 컨트롤이 자신 있는 분에게도 추천드리며 고투력이라서 딜적으로 충분한 경우도 생존 지속력을 위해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생명력 회복 감소는 일 대일을 비롯해 소수 전투를 자주 즐기시거나 피브이피에서 전투력이 낮은 쪽에 속해서 어떻게든 아군에게 지원이 되는 게 필요할 때 상대 고투에게 타겟팅이 가능하면 추천드립니다. 떼쟁 시에는 고투 타겟팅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정교한 수동컨이 아니시라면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쿠노이치와 같이 생행한 패시브가 있는 클래스에게도 시너지 효과가 좋습니다. 마지막 추가 피해량은 타격수가 많은 클래스에 잘 어울립니다. 아크매지션이나 아크메이지와 같은 타겟팅 캐릭에도 활용이 가능하고 낮은 전투력으로 어떻게든 고정된 딜을 넣기 위한 경우 쿠노이치와 같은 암살류 클래스와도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소개드린 네 가지 유형의 각인들은 꼭 한쪽으로 올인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 본인 각인 보유 상황이나 클래스들 특성, 개인 선호에 따라 적절히 조합해 주셔도 됩니다. 언급드린 각인들 중 빠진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정신력 각인입니다. 각인 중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될 부분인데요. 일부 클래스는 정신력 혹은 전투자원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위 네 가지 주요 각인 유형 이외에 본인이 하려는 클래스가 정신력이나 전투자원을 필요로 하는 클래스라면 정신력 각인을 최우선으로 맞춘 후 나머지 주요 각인을 상황에 맞게 가주셔야 합니다. 정신력 각인 관련해서 클래스 리뷰를 하다 보면 각 클래스의 정신력 각인이 얼마나 필요한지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본인의 플레이 스타일과 그리고 광원석의 정신력 각인 여부에 따라 적정 개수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광원석 정신력 각인과 정신력 기억 각인 개수를 클래스별로 다뤄보면 좋을 텐데요. 대상 클래스가 너무 많아서 고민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간단히 잠깐 설명드리자면 일반적으로는 정신력을 쓰는 클래스들은 상대의 전투자원 감소 기억 각인 등을 고려해서 대체로 세 개에서 네 개의 정신력 각인을 맞춰주는 게 가장 기본적입니다. 여기에 더해 광원석에도 정신력 네 개를 그냥 박아두는 게 개인적으로는 마음이 편하다고 봅니다. 하지만 물론 이전 광원석 각인 가이드에서도 다뤘듯이 일부 클래스는 정신력이 아닌 전투자원을 소모하므로 광원석의 정신력 각인이 필요없는 경우도 더러 있으니 광원석 가이드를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클래스 변경도 자주 하고 신경 쓰기가 싫다면 그냥 광원석 각인은 정신력 네 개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각인을 바꾸는 게 일 회당 아크라드 한 개인데요. 랜덤으로 바뀌기 때문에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재화가 소모가 될 수 있으니 잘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성수가 넉넉하거나 피브이에 진심이시라면 프리셋 한 칸은 피브이용으로 두셔도 좋습니다. 허리띠 각인에는 성수 소모 감소를 가져가시고요. 그 외의 각인들은 공격력 옵션이나 몬스터 피해량 등 피브이용으로 챙기시면 됩니다. 기억 각인은 굉장히 재화가 많이 드는 컨텐츠입니다. 한 번에 맞춘다는 생각보단 본인의 상황에 맞게 이런저런 조합을 구성해 보시고 최선을 찾아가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기존 추천 각인들에 대해 소개드린 일 탄과 이번 영상을 종합해서 각인을 돌리시다가 바로 안 쓰시는 것이 나오면 킵해 두셨다가 다른 클래스로 플레이하실 때 꼭 활용할 수 있도록 흑정령 먹이는 신중히 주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억각인 영상은 주요 클래스들의 정신력 각인 추천 개수를 다뤄보겠습니다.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꼭 업로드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